네, 안녕하세요. 신바람이항조입니다. 오늘은 날씨도 비가 와서 시원하고 그래서 쉬는 날인데 목삼겹 김치찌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의 특급 재료인 이 가지가 들어가는 게 이게 오늘 주 메인 포인트입니다. 그리고 이 고기는 당진에서 가장 맛있는 암돼지만 다루는 일신정육점입니다. 당진 시장 안에 있는 식육점 일신정육점. 상당히 맛있는 고기입니다. 이거 2만원치입니다. 그리고 이거 사골 아닙니다. 이거 쌀뜨물입니다. 쌀뜨물을 보글보글 끓여주지요. 네. 잘 익은 장모님표 김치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슛! 네. 이제 김치도 거의 다 먹고 요거 남았습니다. 1년 내내 김치찌개 잘 해 먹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요 김치를 갖다가 조금 맛있게 썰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칼을 준비해 주시고요. <clears throat> 김치. 가급적이면 먹기 편하게 딱 한 입 크기로 잘게 썰어주는 게 전 좋더라고요. 이렇게 잘게 썰어주면 먹을 때도 편하고 먹고 싶은 양만큼 딱 건져 먹을 수 있지요. 이렇게. 자, 이렇게 한 다음에 세로로 한 번 더 싹싹싹싹 이렇게 썰어주면 이 집에 이제 와이프가 잘 먹습니다.
손 한번 씻고요. 음식 할 때는 이 청결이 제일 중요합니다. 이게 깨끗하게 씻고 또 씻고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. 자, 이제 한번 김치를 볶을 텐데요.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. 자, 이제 끓고 있는 이 <clears throat> 쌀뜨물은 조금 불을 꺼줍니다. 그리고 김치를 고기하고 싹 볶을 겁니다. 요즘 밖에서 김치찌개 사드시면 얼마에 사드세요? 저희 동네에는 한 11,000원 정도 하더라고요. 그러면 2인에 22,000원인데 이렇게 시장에서 인심 좋은 고기를 2만원치 사면 이만큼 됩니다. 네. 자, 한번 볶아줘 볼게요. 김치 국물 쫙 들어갑니다. 원래는 이 음식 할 때 후드를 틀고 하는데 시끄러운 관계로 오늘은 그냥 끄고 하겠습니다. 자, 벌써 먹음직스럽죠?
볶아줄 때 이 매운 고춧가루, 이거 맛있습니다. 매우 매운맛. 이것도 그리고 잡내 나지 말라고 이거 맛술 미림 조금 들어갑니다. 그리고 요거 설탕, 그리고 까나리. 네, 좋습니다. 이 김치찌개라는 것은 김치만 맛있으면 90% 성공입니다. 잘하고 못하고 없습니다. 이거는 김치 맛에 좌지우지된다 이 말이죠. 김치 맛이 생명이다. 김치만 맛있으면 끝장. 네. 싹. 불 너무 세게 하면 이 가생이 타거든요. 그러니까 불 너무 세게 하지 마시고 졸인다는 느낌으로 싹 볶아줍니다. 네.
그냥 이렇게 먹어도 김치 두루치기입니다. 이게 두부 싹 삶아가지고 썰어서 김치 두루치기 이렇게 먹어도 됩니다. 예, 이렇게 불을 좀 많이 낮춰주시고요. 이제 다음 할 것은 이제 야채 손질을 좀 하겠습니다. 야채를 한번 꺼내 볼까요? 야채가 양파하고 파 이렇게 했으면 됩니다. 자, 양파. 네, 야채 씻어왔고요. 싹 썰어줍니다. 이 채소를 써는 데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저는 그냥 요렇게 썹니다. 이렇게. 집을 깨끗하게 청소했기 때문에 떨어진 거 다시 먹어도 됩니다. 그리고 이번에 가지, 우리 집사람이 가지를 진짜 엄청 좋아합니다. 가지 킬러입니다. 가지 킬러. 김치찌개에 이게 3개 들어가는데 이게 끝납니다. 한 끼에 끝납니다. 가지는 이렇게 안 썰어주고, 됐지요. 여기서 가지 향이 참 좋네요. 가지 맛있죠. 가지는 또 호불호가 좀 갈리지만 좋아하는 사람들은 잘 먹고 싫어하는 사람들은 또 안 먹더라고요. 가지 여름철에 가지로 냉국도 해먹고 하지요. 가지 듬뿍. 네, 됐습니다. 이거는 이제 마늘 얼려 놓은 겁니다. 이렇게 얼려서 하나씩 꺼내서 쓰면 편하고 좋습니다. 이 얼음 트레이가 원래 쓰던 게 있는데 깨져서 새로 샀는데 이게 잘 안 빠지네요. 조금 놔둬야겠습니다. 잘못하면 또 깨지면 또 사야 됩니다. 이게 빠지네. 실리콘으로 된 건 이렇게 딱 하면 뒤집어지는데 플라스틱이라서 잘 안 되네요. 자, 이게 안 빠지는데 포크로 살짝 드니까 콘 쏙 빠지네요. 이렇게 딱 끼워가지고 지렛대 원리로 싹 올려주면 쏙 빠집니다. 꿀팁입니다. 꿀팁. 자, 마늘을 3개 이렇게 넣어줍니다.
그리고 아까 볶아주었던 그 후라이팬 웍 합체했습니다. 이렇게 살살 끓기 시작하죠.
끓여드리기를 시작합니다.
고기 반 가지 반입니다. 이 요리 이름은. 이렇게 일로와. 뚜껑을 좀 덮어주고 좀 찌고 오겠습니다. 아이고, 비가 오고 나서 그런지 습도가 한 95% 정도 되는 것 같네요. 상당히 덥습니다. 너무너무 덥네요. 거의 아마존 밀림이랑 다름이 없습니다. 와이프는 지금 파리바게뜨에서 열심히 빵 팔고 있어요. 오면 맛있게 김치찌개 먹고 힘내도록 하겠습니다. 비주얼이 죽여줍니다. 냄새는 더 좋네요. 두부도 넣으려 했는데 자리가 없습니다. 자, 이렇게 구수하고 시원하고 새콤한 이 맛있는 가지김치찌개 오늘 한번 해보았는데요. 더운 여름 요런 거 한번 해드시고 힘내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